처음 GTR 스크린파크 골프를 처음 봤을 때 저도 정말 입이 딱 벌어졌습니다. 타 업체와는 차원이 다른 그래픽 퀄리티를 자랑하는데요. 최신 게임에서 많이 사용하는 언리얼 엔진 4로 제작된 이 게임은 그야말로 눈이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그래픽만 본다면 단연 top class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크린파크골프 창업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 파크골프 업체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고 있는 GTR 스크린파크골프 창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많은 분들이 신체적인 부담이 적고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스크린파크 골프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스포츠로 신체 부담이 적고 규칙도 간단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비용도 다른 운동에 비해 저렴해 아이부터 시니어까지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패밀리 스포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GTR 스크린파크 골프는 그 중에서도 언리얼 엔진 4를 사용하여 그래픽이 뛰어난 제품으로 마치 영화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실제 국내 파크골프 경기장에서 플레이하는 듯한 생생한 경험을 할 수 있으며 대회 전에 미리 연습하기에도 아주 적합합니다.
포켓.
언리얼 엔진 4를 사용하여 만든 GTR 스크린파크 골프는 시간, 날씨 변화, 구름 지형과 같은 자연 요소를 3D 그래픽으로 사실감 있게 표현하여 실제 자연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GTR은 모든 소프트웨어를 직접 제작하며 다양한 난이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최대 6명까지 동시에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연습 모드, 필드 연습장, 싱글 매치 등 다양한 게임 모드를 제공하여 대회 모드나 홀인원 모드로 이벤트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한 업데이트 관리와 원격 AS 서비스를 통해 창업자와 사용자의 편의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GTR 스크린파크 골프는 뛰어난 그래픽과 다양한 기능을 자랑하는 제품으로 창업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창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퇴직 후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 특히 기술적인 제품, 창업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이 채널을 통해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철저히 검토된 좋은 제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앞으로도 창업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영상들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